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찬이입니다. 그리고
에이!
뭐해 뭐해 뭐해.
아, 빨리 순서 안 지키냐.
아니야, 내가 앞에 있었잖아.
에이!
어?
형이 앞에 있었어.
내가 앞에 있었. 으리!
그래.
<laughs> 으레. 자, 오늘은 브금 탈출맵 6탄.
그리고 브금 탈출 맨은 뭐예요? 맵이죠, 맵.
브금 탈출맵 6탄.
이거 뭐 위기 탈출 맵이야?
오케이.
뭐야 이거?
이번엔 게임 브금을 보고 맞추는 거다. 오케이?
가겠다.
바람에.
여기 딱 게임 덕후 4명 모여있네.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아 맞다.
가자!
그리고 나 양심상 말할게.
프로게이머 4명 있으니까. 뭐.
그 우리 그때 져서 내가 노예 됐잖아.
아, 야, 내놔.
어, 맞다. 야!
야, 노예가
노예
뭘 몰래?
이거 다 해라.
녀석이.
야! 야! 야!
예.
노래 일로 와봐.
왜?
어?
일로 와봐.
왜?
아, 맞다, 왕이죠.
왜?
아이고, 왕님.
여러분, 게임 전에 애들이 그래, 제가 리소스 칼을 먼저 끼는 거라 그랬는데 사기라고 바득바득 우겨서
예.
어?
<laughs>
이것들이 반성해 너네. 알았어?
야, 누구야?
어?
아이, 다시 껴야 하잖아. 쓱.
이것들이
<laughs>
하.
바득바득 우겼습니다. 저는 하라고 그랬는데
하루 껴.
오케이, 오케이. 리소스 하루 껴. 뭐 하는 거야 지금?
나는 이미 빅민 형의 말을 듣고 팔을 끼고 있었어.
왜 하부터야? 상부터 아니야 원래?
그니까.
야, 하가 제일 낮은 거잖아. 난이도별로 올라가야지 바보야.
아, 그런 거였어?
하중상인가 이거는?
그래.
이거 하자 이거.
상중하가 아니구나.
이거 어떻게?
잠깐만, 그리고 할 말이 더 있어.
뭔데?
뭐?
한글 패치 해온 사람?
안 했어요.
그 복붙.
야, 이거 Alt로 치면 되지 바보야.
Alt로 하면 돼.
복붙 하면 돼.
그 내가 뭐 이 정답 맞추면 되지.
그래. 야, 여기 종이. 아, 종이랑 레벨 이거 누르면 받아줘.
노예! 노예야!
뭐야?
노예 뭐하냐?
예.
저기, 아, 저기 여기서 버튼 누르라고.
예. 어우, 어우, 장난 아니게
오케이.
자, 노래 들어보자.
나오네.
오케이. 이제 힌트는 말고 싹. 어?
아오니 아오니.
아오니!
아오니?
야!
아오니?
아쉽네.
아쉽네.
아오니의 저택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야.
그냥 아오니 아닐까?
그냥 아오니?
하고 있나?
빨리 해라 노예야!
아니야.
노예 자식이.
야, 게임 이름이면 아오니의 저택이 맞을 것 같은데?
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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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리.
레레레레레.
과연 오!
뭐야?
아오니 예.
오케이!
아, 내가 먼저 가겠다. 아!
예, 예.
아! 여기 좀
아쉽구만.
겜덕이라 우리 다 맞춰.
그래.
맞아, 우리 게임 덕후들이야.
난 아닌데?
들어가 볼까 이거?
나 초등학생 때 3일 밤샘 사냥하고 사냥하다가 잠들어서 3일 이상 경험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소리야, 말이 똑바로 해요.
<laughs> 어.
내가 초등학생 때 3일 밤샘 사냥해서 경험치 3% 올렸다?
말을 못해.
어.
근데 3일 동안 밤샘 사냥해서 사냥하는 도중에 잠들어가지고 죽어서 5%가 깎였어.
어.
<laughs> 올 밤새면 되겠다.
에이, 멍청이. <laughs> 와, 와, 왕님은 정말 천재십니다.
내가 이 정도야, 알겠어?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야, 노예야 빨리.
오케이.
아,
예, 아, 빨리 좀 틀어주십시오.
뭐야 이게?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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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뭔데 이게?
이게 뭐야, 잠깐만, 뭐야. 아는 사람?
어?
잠깐만, 내가 한번 해볼게.
<laughs> 잠깐만.
왜 노예가 아나 본데?
뭐 비콘이 안 와?
아니, 잠깐만요.
이걸 어떻게 알아? 들어봐.
설마 노예가 이거?
정말 이건가?
뜨든 떼떼떼떼떼.
떼떼떼떼떼떼떼.
야, 노예가 안 와봐.
이게 뭐야? 뭔데?
설마?
아,
아, 오답이다.
야, 뭐해?
오답이잖아.
<laughs> 뭐해?
어디서 아는 척이여 이거.
뭐라고 썼는데?
아, 예, 죄송합니다. 이 힌트를 받아야지 않을까요?
힌트가?
힌트 고!
또 찬스?
찬스, 더블, 순서를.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아, 저거네.
뭐?
모두의 마블.
아,
하면 하겠습니다.
찬스 타임 이건가?
찬스카드.
모두, 아, 모두의 마블 이거잖아. 모두의 마블.
좀 다른 부금 아닐까?
다른 부금이 있나봐.
그런가?
그치.
오케이, 그러면 맞겠지? 찬스 더블 순서를 정해주세요.
이거 모두 말고 뭐가 있어?
그러니까 고.
그니까.
오오오.
맞네.
아, 맞네.
아, 테마파크맨.
아, 역시.
어허.
모두의 마블.
모두.
느해.
오케이.
뭐야.
예, 바로바로 합시다. 우리 바빠 우리.
예.
오케이, 헛.
이거 아는데? 어디서 들어봤?
잠깐만, 이거 알 것 같아. 잠깐만.
쿠키런인가?
아, 이거 어디서 들어봤지?
저거.
기다려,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나 들어봤는데?
아, 이거 들어봤는데?
아, 뭐야 <laughs> 이거 진짜.
카트라이더다 이거.
아니야.
근데 그럴싸해. 이거 딱 넥슨필 부금이야.
그니까
그렇게, 아, 뭐지?
어.
카트라이더.
크레이지 아케이드 같은 거.
뜬뜨뜨뜬.
크아나 카트 같긴 하다.
크한가?
카트.
도전!
아!
아니야.
어답.
크아인가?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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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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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애니팡이네.
라스팡.
애니팡이네. 아.
야, 뭔 넥슨이야. 어이없네.
<laughs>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다시 들어보자. 아.
아,
난 애니파 안 해봤어.
뜬뜨든뜨든뜨든뜨. 아, 그래?
애니팡!
그 혁신적인 게임을 안 해봤단 말이야?
이 재밌었는데 애니팡.
나 안 해봤어.
오케이.
됐다! Let's go.
게임 중 BGM이구나.
빼, 오케이, 빼고.
어렵다, 은근히.
어떤
Go go. 근데 진짜 어렵긴 하다 이거.
우리 어릴 때 게임들이 아니라 최신 게임들이라 어려워.
그니까 우리는 바람의 나라.
그니까.
아, 이거 아닌데?
뭔 바람이 <laughs>
에이,
<laughs> 아, 왜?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아, 맞아 맞아.
모두의 마블이잖아.
아, 메이플이지. 아, 나 껴서.
마블에 섞였어.
<laughs>
모두의 마블.
<laughs> 뭐야 이거.
쿠키런 쿠키런.
오, 그
역시 내가 한때
쿠키런 덕후.
역시 쿠덕.
쿠키런 유튜버였지.
역시 쿠덕. 아, 나 최신 게임 몰라가지고.
헤헤헤.
나도.
나 이거 나 듣자마자 이게 뭔 BGM인가.
아, 우리 어릴 때 게임은 진짜 잘하는데.
바람의 나라나?
뮤 어둠의 전설 이런 거.
응? 그거 나오겠어 형. 여기 만든 사람이 어릴 텐데. <laughs>
형 아스가르드 막 이런 거.
아, 그렇지, 그렇지. 테이즈 위버.
어. <laughs>
오케이.
메이플 스토리.
이거 안 나오.
이번에 딱 메이플 각이다. 인정?
인정.
아니?
어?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정답! 정답 클럽 음악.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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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정답 강남 클럽.
띠띠띠.
뜬뜨든 뜨든 뜨든 뜬.
어우 어우. 야, 잠깐만 이거.
힌트 각이다. 이거 모르겠어 나는.
몰라.
고!
뭐 이거 들어도 모르. It's boss time.
It's bush time?
어? I wanna be the boss.
아,
I wanna be the boss.
아.
I 뭐죠?
아이,
I wanna be the.
I wanna be the boss.
I wanna be the boss. 맞아, 그거다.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걸?
어허.
아 근데 보니까 알겠다.
어떻게 알아?
난 해본 적이 없어 그 게임을.
나 해봤다가 접었어.
I wanna be a boss인가?
Be the boss.
I wanna be the boss.
어허. 오케이. 아, 노예가 잘하는구만 이거.
오케이. 노예야 빨리.
예, 예.
헛. 오케이.
오케이.
아, 무슨 저 스테이지까지 정확하게 적혀있냐 저거.
저 어떻게 알아 저걸.
그니까 좀 대표적인 걸로 하지.
오케이.
가자.
오케이, 가자.
어?
아, 이거는 짝지지.
짤, 디지털.
따라따따따따따따따라따라따따.
빠라빠빠빠라빠라빠빠.
헤이.
우후!
크레이지 아케이드.
우후! 크아카!
크아크아.
이거 알지 이거.
오케이. 야,
노예라 써라.
든든.
이거는 진짜 우리 세대다.
그래, 이런 게 나와야 돼.
맞아, 이런 게 나와야지. 웜즈 이런 거.
따라다라다따따.
그거 알아? 그거 알아?
뭐.
나 크아 겁나 잘해.
어?
아, 떠야겠구만 나중에 또.
야, 덤벼.
어?
나 크아 진짜 겁나 잘해.
아, 전멸했구만.
나 크아 그거야.
뭐.
오징어야.
오징어 뭐야?
야, 나 우리 반 1장이었어.
<laughs> 뭐?
<laughs> 뭐 맨날 일장이래.
아니야, 원래 크아는 승률로 보는 거라고, 승률.
뭔 소리야. 1장이 최고야.
나 수능 60%야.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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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 부금이야 이거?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이런 게임이 있어?
어?
뭐야?
야, 뭔가 나온다, 뭔가 나온다.
몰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아, 이게?
아, 이게 스타크래프트라고?
아, 이거 스타투인가 설마?
2야?
스타크래프트 2인 거 같은데?
스타크래프트
나 스타투는 안 해봤는데?
스타 원은 아니야 이거 뭐야?
1은 아니야. 들어본 적 없어 내가.
one은 절대 아니야. one을 우리가 그렇게 많이 해봤는데.
그러니까 들어본 적 2 같아, 2.
이거 원은 아니야.
득득. 과연
아니 이게 스타 1 1 2가 없지.
1이면 진짜 우리 허투루 한 건데.
뭐 오답인데? 스타크래프트 2 아닌데?
one이야? 그냥 스타크래프트야?
그런가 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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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일 리가, 아, 원일 리가 없는데?
아니, 1에 이런 게 있다고?
말도 안 돼. 내가 스타원 1장이었는데.
나 낯선 그 폭풍 적은데 내가.
내가 지능 프로토스였는데.
야, 야, 뭐래?
그 누구지? 우리 막 서른 테란. 아, 맞아. 서른 테란 도티 형이잖아. 서른 테란.
너 모래저그였잖아.
야, 모래,
모래저그.
야, 모래 폭풍 적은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그냥 모래저그잖아. 모래저그.
어? 아, 2 맞네.
어, 티나라 맞잖아, 뭐야?
아, 2 맞네.
근데 나 스타크래프트라 적었는데 됐는데?
그래?
어허.
2라 했을 때 안 됐어.
좋아. 이번엔 과연 우리가 아는 게 나을 거야.
야, 모래저그.
바람에
야.
<laughs> 뭐야, 한 번 또 지금?
나 뭐 적이야?
또?
나
이따 한 번 또?
나중에
시끄러. 나 관전 토스야. 가만히 있어.
뭔 소리야? 너 관중토스잖아. 관중토스.
관전 토스 관전.
어?
아, 이거 나 안 되지요.
와! <laughs> 따라라라따따 따따라라.
딴딴딴딴. 이거 되게 그 비행기 탔을 때. 아니 로고 화면이구나 이거.
뭔데 이게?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
아, 이게 메이플이야?
어.
어허.
난 메이플 스토리밖에 몰라.
그거는 그거지.
오르비안가?
약간 좀 다른 지역 갔을 때.
아, 그래?
단풍 이야기. 힌트가 단풍 이야기네. 에이, 시끄러.
단풍.
에이. 헛. 헛, 헛.
띠디디디디디디.
2010년이래 저게. 지금 다른가?
지금 좀 달라졌나 보다 또.
어.
몰라요.
몰라요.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하도 안 해가지고 몰라요.
쓱. 어?
응?
응? 어? 어디서 들어왔는데?
어?
이거 뭔가 이거 찬이 형이 좋아하는 애니 덕후 필인데?
뭐야? 그런 부분인데?
뭐지? 아, 예. 뭐지 이게? 테이즈 위버인가?
아닌데? 테이지버 이런 거 없음.
그런가?
엽엽엽 거리는데? 뭐야 이거? 오, 신난다.
뭐야 이거 뭐 갑자기 빨라져.
뭐야?
어?
클럽 음악.
몰라, 힌트 그냥 힌트 계속해 무조건.
문어 아빠.
야, 저래도 모르겠어.
뭐야 이게?
<laughs>
뭐야?
뭐야?
저래도 모르. 야, 문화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아닌데?
그거 얼마 전에 섭종한 거.
테일즈 위버 맞는 거 같은데?
아, 그런가?
테이즈 이거 맞는 비슷 그래 이런 느낌이긴 해.
아, 맞는 거 같아.
해봐.
나 게임의 그거 아니야?
테일즈 위버? 아, 맞아. 게임 브금이니까.
어, 게임 브금일 수도 있어. 게임 뭐 스테이지 내 브금 뭐 이런 거.
좀 유명한 테일즈 위버 브금 써야지. 테일즈 보면.
그러니까.
아, 아니네.
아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같아. 아, 그 뭐지? 우리 옛날에 했던 게임 있잖아.
아,
옛날에?
옛날에 뭔데?
아, 생각이 안 나. 기다려. 다 들어봐.
우리가 했던 게임이 있어?
어. 아, 우리 같이 한 건 아닌데. 들어봐. 뭘까 이게?
문어 아빠 동화비 삼
문어 아빠 도마뱀 삼촌 마도로스 조가 뭐야?
마도로스죠?
마드로스 뭐, 나 진짜 생전 처음 듣는다 저거.
야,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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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야.
우리 어떻게 끝난 거야 여기서? <laughs> 아, 테일즈 러너!
아, 야!
아, 까비.
테일즈 러너!
테일즈 런너.
테일즈 러너. 아, 맞네. 이거 보스 그거잖아.
아, 테일즈 런너 위버가 아니구나.
어, 테일즈 러너네.
아, 이거 참.
아, 보스잖아.
아니, 나 그것도 안 해봤어.
맞아, 맞아, 맞네.
나도 안 해봤어.
테일즈 러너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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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아, 맞아.
아니 최신 게임
이거 맞다.
테일즈 러너.
몰라 나.
옛날 게임이야 그거.
테일즈 러너 옛날 게임이에요.
아니야.
아, 딱 들으니까 알겠다.
난 딱 고딩 때까지 게임 열심히 했.
문어 삼촌 이게 보니까 어, 뭐야?
어, 테일즈 런너, 런너.
런너.
런너라 쳐야 돼?
어어.
어, 이런 디테일한 게임.
아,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했어.
그니까
근데 우리가 즐겨하는 게임이 아니라서 그런가 봐.
맞아. 아, 라그나로크 이런 거 나와야지.
아니. <laughs> 뭐 애들 몰라.
그런 BGM 나올 리가 없어.
아이,
만든 사람이 되게 어린 것 같구만.
막 대항해 시대 막 이런 거.
그렇지 그렇지.
그러네.
그 택티컬 커맨더스 이런 거.
<laughs>
그건 뭐야 그것도.
헛!
어?
뭐야 이거?
뭐야? 뭔가 픽셀 필인데?
힌트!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유하야부자?
야, 누가 빨리 하고 와, 뭐 Alt Tab 하고 와라.
어?
어.
아니 우리 <laughs> 게임
뭐 알아야지 이거 뭐.
최신 게임이라 하나도 몰라.
닌자 가이덴.
오케이, 오케이. 어, 형 역시 왕님
뭐야?
뭐?
천재십니다.
닌자 뭐?
닌자 가이덴.
가이덴?
그 뭔 게임인데 그건?
덴 어이야?
닌자 가이덴. 그럼 처음 들어봐.
나도 처음 들어봐.
넣어놔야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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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닌자 가이.
너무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다.
이게 하라고?
닌자 가이덴이 뭐요?
이게 하라고?
아, 이게 어린 애들을 만들어서 상에서 우리가 아는 거 나올 수도 있어.
어, 맞아 맞아. 상에서 우리 하는 거 나올 거야 아마.
<laughs>
8비트다. 이게 8비트 BGM이구만.
와우, 근데 아주 이렇게. 자, 슥.
어, 아이작이다, 아이작.
어, 아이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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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작
아, 아이작이야 이게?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
난 아이작 안 해.
아이작 이거 100% 아이작이다 이거. 아이작 여기 아이작
난 아이작 안 해서 몰라.
아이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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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작.
나도 몰라.
아이작 덕후 두 명 있다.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
아이작은 안 돼.
아이작.
설마 이거 더 바인딩 오브 아이작까지 써야 하는 건 아니겠지? 그냥 아이작 쓰면 되겠지.
에이, 설마. 오케이.
<laughs>
네.
오케이.
아, 나와!
<laughs>
이거 언제까지 근데 resource pack 하 써야 되는 겁니까 이거?
네, 레소스펙.
그 나와. 저거 쓰라고.
아, 그래?
레소스펙이요?
어?
이것도 메이플 스토리인데요?
그래?
예.
와우인데요?
뭐야, 와우라고?
와우인데요? 혼날래요?
<laughs> 와우인데요?
그럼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아니야?
그냥 와우라고 쳐봐.
야, 힌트가 와우인데 멍충아.
그니까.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 써야지.
<laughs> 아, 그래? 아니지, 와우로.
어, 나 이거 와우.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 써야지.
어.
야, 힌트가 와우인데 정답이 어떻게 와우야, 멍충아.
아, 아니잖아. 맞아. 월드 오브
아, 그러네.
<laughs> 봐보세요.
월드
아, 와우도 재밌었는데.
워크래프트.
지금 좋구먼.
워크래프트.
부분 좋아.
이게 전설적인 게임이지. 몇 년 동안 전 세계 1위 차지하는 게임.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대요?
어? 지금도 막 업데이트 하던데? 와우.
여간 BGM.
진짜 전설적인 게임이지.
약간 스카이림 필이었어.
쓱쓱. 이제 중으로 바꾸래.
드디어 이제 우리가 알만한 게 나올라나?
드디어.
오케이.
예. 가자.
오케이. 과연.
됐다.
갑니다.
과연?
슥.
바꿨다.
뭐?
뭐?
철권, 철권,
철권, 철권!
아, 철권.
철권, 철권, 철권.
<laughs>
<laughs> 힌트만 보고 맞추는 것 같아 우리.
철권, 철권.
그러게.
우리 아까 제대로 맞춘 게 몇 개 없다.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다 거의 힌트 본 거야.
힌트 보고. 오, 깜짝이야.
야, 게임이 만화보다 어렵다.
그니까.
브금이 너무 많아.
형, 만화 BGM으로 찾아봤어야지.
<laughs> 아니야.
만화 BGM으로. 아,
어, 만화 덕후들 많은데.
맞아. 요즘 기봉이 완전 덕후인데. 어?
어?
이것도 뭐야? 둠칫 둠칫 둠칫.
어? 버블 파이터 아니야?
물체역 싸움 설마 버블 파이터 이런 거 아니겠지?
어, 버파다 버파.
버파다.
버파다, 버파.
버파 해본 적이 없어.
나도.
나도 없어.
나도.
사람들이 우리를 얼마나 바보같이 느낄까?
리니지 이런 거 해야지, 이런 거.
그래, 리니지 1, 2 이런 거 나와줘야 된다고.
<laughs>
과연? 오, 맞네, 맞네.
거상부금 이런 거 나와야 하는데.
예.
그렇지.
19만.
군주 거상 노바 1492 이런 거.
아, 맞아. 아, 군주 부금 좋은데.
맞아, 노바 이런 부르는 게 나온다고.
오케이, 바로바로 갑시다.
어, 뭐야?
어? 뭐지 이거?
어?
빰빰빰. 이거 뭔가 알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뭐지?
그 힌트 알 것 같아.
잠깐 이거 기억나. 스마트폰 리듬 게임의 원조?
그거!
이름 스타밖에 없네?
아, 그래, 리듬스타.
리듬스타네.
리듬스타야?
어, 리듬스타.
예전에 2G 때도 나왔던.
2D가 2G, 2G.
막 어?
아, 난 스마트폰 게임 시대가 아닌.
피처 포인트 때 막
그래, 이거 폴더폰 때 대박 유행이었다고.
맞아, 폴더폰 세대.
1, 2, 3, 1, 2, 3 막 하는 거.
그래. 어? 어?
어?
아!
뭐야, 리듬스타가 아니야?
뭐야?
어? 리듬 게임의 원조.
아! 아!
오토잼?
아니, 그거.
아, 탭소닉인가?
그 뭐. 아, 탭소닉 맞아. 탭소닉. 맞아.
아.
스마트폰이니까 탭소닉이네.
아, 스마트폰이니까. 맞네.
아, 여기 옷이야. 나 많이 있는데 이거 들어갔다 했어.
아, 진짜.
탭소닉.
탭소닉.
그 들어갈 때 탭소닉 하죠.
탭소닉.
탑소리.
톡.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아, 맞아.
쉽구만.
많이 들어봤다 했어.
오케이.
홀롤롤롤. 오케이. 바로 쓱.
저
어?
뭐야 이거 아까랑 좀 서든어택.
아, 잠깐만. 카스잖아.
서든어택.
카운터 스트라이크.
카스다, 이거 카스다.
아, 카스구나.
카스다, 카스.
맞아.
아, 어디서 또 좀비 나올 것 같아.
카스.
여기 따가로 여기.
어디?
어.
아, 이거, 오, 지금.
빰빰빰빰.
빰빰빰.
가자.
와우.
호로로로로로르.
랄랄랄랄랄라.
나 먼저 간다, 나 먼저 간다. 오케이.
쓱. 이렇게 빨리 깨야겠어. 어.
아, 어디서 들어봤는데 이거.
이거 태경이 했던 그거 뭐야?
그거 뭐야?
그거 지오메트리 대시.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디서 들어봤는데 이거.
<laughs> 지오메트리 대시.
<laughs> 집에
그래, 맞아.
<laughs>
이걸 여기서 듣다니.
여기서 듣다니 이걸.
여기 노래 좋아.
소리를 좀 높여야겠다.
맞아.
BGM 좋아.
뜬뜨뜨뜨뜨뜨뜨뜨뜨.